잠깐만, 이거 앉아서 타야 돼.
이게 몽탄에서
아, 고마워요. 아, 여물고 있어 이 쌉새끼야.
방패가 좀 손상돼 있어야 기나긴 시련을 뚫고.
이 쌉!
아! <laughs>
터뜨리고 그 밑에도 하나 더 있어. 고용배 여기 그냥 터뜨려줘.
야야, 그걸 맞으면 안 되지. 내 점수 씨발아.
아. <laughs> 아.
야! 불타 죽었노.
아야.
야, 미친년아.
아, 새로 고침 할까?
그래, 뭐, 아니 뭐 1대5도 이기는 놈이니까 알아서
우리는 핵이 있다.
그래.
야, 드디어 레식 인생 1400시간 만에 브리핑 들을 수 있는 거임?
하겠지. <laughs> 아, 뭔 소리야 저게? 왜 저러는 거야?
돈이 안 나네? 아니네, 트위치였네.
안돼, 뒤진다, 뒤진다, 씨발. 한 대만 더 쳐맞으면 뒤진다.
<laughs>
아, 씨발. 야, 빨리 터쳐, 이거. 터치라고. 야, 에이, 씨.
<laughs> 야, 클립 클립 클립. 야, 민주야, 클립 다 클립 다 이거 민주야. 맞다, 나 이제 그 빠른 시일 내에 그 살 수 있다 타르코프.
아,
오늘 3,000원 모았잖아.
우리 타락고 다 접었는데?
예?
접었지 않았어?
타르코프요?
어, 우리 접었는데.
접었다고? 민주 접었어?
어.
응?
민주 접었어?
요즘에 잘 안 하긴 해.
이 씨부랄 거.
아, 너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
이거
응?
히토미의 약간 발, 아,
예?
발 빠는 거, <laughs> 발 빠는 거.
뭐요? 활짝 활짝.
그렇지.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 좀.
이거 클립 싸서 월간 핫클립에 넣을게.
할.
인정.
저 지랄 마.
진짜 좋다. 야, 바로.
저 지랄 마라.
바로 클립.
응?
아, 왔네, 왔네. 용지, 용지, 용지.
응?
태우한테 방금 했던 거 한 번 더 해줘. 태우가 듣고 싶대.
뭐? 아, 그거?
어.
아직 간다, 이제. 점점 멀어지고 있어. 잘 있어, 얘들아. 그만. 전원으로.
진짜 씨. <laughs> 이게 전부 내가 그림을 못 그려서 이 지랄이다 진짜 씨. 바코드 이거 딱 일자 이거 딱 선 딱 맞춰줘야 되거든. 이렇게 하나 둘 셋 짝. 아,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클립 다시 마. 드래곤볼 베지터. 잠깐만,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<laughs> 몰라, 이 친구들 안 부수네. 아니, 여기까지만. 어?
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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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야, 방안, 방안, 방안.
발열석 포격? 제 점수는요?
뭐야?
나이스.
노재미 누나.
나갔다.
이 새끼 나갔어. <laughs> 야.
야, 이 못된 놈아.
야, 근데 수류탄을
야, 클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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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립.
알려줘요.
<laughs> 야, 얘들아, 탭 눌러봐, 탭 눌러봐, 얘들아.
야, 야, 탭키 눌러봐. 야, 양심 없는 새끼들아. 야, 이 양심 없는 새끼들아.
잠깐만, 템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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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케이, 잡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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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는다.
못 잡는다, 못 잡는다, 못 잡는다.
이거 오지게 잡아서 그렇지. 여기다.
Oh yeah! 트위치.
<laughs>
잡았어. 와, 잡았어.
와,
강투 성공.
오케이 노.
타찬카.
오, 겠누.
오케이 노.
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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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막아버리면.
야, 나 클립 다 줘.